안녕하십니까. 제가 이제 그 장경태의 강제추행에 대해서 거의 일주일째 매일 매일 한두 꼭지씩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장경태가 책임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의원직 사퇴하고 처벌을 받겠다 이러면 제가 더 이상 뭐 방송을 계속 할 이유가 없는데, 근데 이자가 자기 스스로에게 그 판을 계속 그 사건을 키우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적반하장으로 국회에서 이제 그 신동욱 의원한테 막 대들질 않나, 주진우 의원이나 스스로에게 그 반성할 줄 모르고 계속 그 2차 가해 또 그 3차 가해 하고 있으니 계속 스스로 매를 벌고 있는 거예요. 이미 그 1차 가해 강제추행은 뭐 입증이 끝났다고 저는 보고, 그 다음에 무고로 고소한 게 2차 가해, 그 다음에 그 피해 여성의 남자친구와 동대문 구청의 보좌진 인적사항 아래가 이놈 맞지 이러면서 이놈 잘라버리 되겠다, 이놈에게 그 근무일지 연차선거부터 가져와봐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게 그 3차 가해 저 어제 방송했고요. 오늘은요, 오늘은 이제 또 엄청난 새로운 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장경태가 사퇴하고 구속될 때까지 계속 제가 중요한 이슈가 있으면 끝까지 때려 패야죠. 이 장경태는요, 상당히 문제가 많은 이런 이제 그 민주당의 의원 중에도요, 실제 법사에 있으면서 우리 법치를 파괴하는 데 앞장선 아주 그 문제가 많은 의원입니다. 반드시 그 사퇴시키고 구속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법조인으로서 이 법률 문제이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저도 장경태 사퇴 구속될 때까지 한번 이게 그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방송할 내용은 뭐냐? 드디어 이제 그 피해 여성이요, 직접 TV조선에 출연해서 이제 그 심경을 밝힌, 이거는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판례부터 소개하면요, 우리나라 판례는요, 피해자의 여성의 진술만 가지고도 일관성이 있고 구체성이 있다. 그리고 피해자가 가해자를요, 피고인을 무고할 아무런 그 사유가 없다 이럴 때는요, 피해 여성의 진술만 가지고도 처벌하는 게 그 99.999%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 둘만의 음란하게 추행이 이루어지는데 그게 뭐 목격자나 또 이게 CCTV나 동영상이나 이걸 이게 요구하는 자체가요, 요구하는 자체가 이게 무리한 거잖아요. 피해 여성한테 이걸 요구하는 자체가 무리한 요구잖아요. 둘만이 있을 때 그 성추행이 이루어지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 판례는요, 피해 여성이 장경태나 이 가해자를 이렇게 그 무고할 뭔가 이게 그 정당한 이유가 있는가, 무고할 만한 게 그 상당한 이유가 있는가, 이걸 따져보는 거예요. 그게 없다면 바로 이게 여성의 진술만 가지고도 일관성이 있고 구체적이다. 이러면 이게 그 유죄가 나오는 게 판례입니다. 자, 이 피해 여성은요. 피해 여성은 이제 그 이준석의 비서관입니다. 이준석의 비서관. 그런데 그 장경태를 굳이 강제추행으로 고소해서 얻을 이익이 있나? 뭐 장경태한테 돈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요. 돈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게 뭐 정치적인 원한 관계에 있는 것도 아니고, 굳이 장경태의 정치 생명을 끊어놓고 처벌할 하도록 허위로 강제추행 당했다고 무고할 하등의 이유가 있냐 말이야. 없죠. 없죠. 그러니까 이제 그 여성의 진술만 가지고도 장경태는 끝났는데, 근데 뭐 여러 이제 그 옆에 동석했던 두 명의 또 여성 비서관이 다 확인해 줬고요. 그 다음 날에 또 SNS에 단체 대화방에 확인도 해줬고요. 이번에 고소하기 전에도 확인해 줬고요. 증인도 이게 두 명 있죠. 또 이게 남자친구하고 남자친구 같이 간 두 명 같아요. 남자친구하고 일행. 그럼 이게 그 증인도 있죠. 벌써 이게 그 증인이 몇 명입니까? 피고인까지 하면, 피해자까지 하면 5명이 5명. 거기다가 이제 그 동영상이 2개 있고요. 동영상도 2개 있고요. 뭐, 그 다음에 그 또 보강 증거로 여성이 그 심리치료 받은 기록도 있고요. 심리치료. 뭐 이거 보면요. 게임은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데, 하여튼 피해 여성이 오늘 TV조선 나가서 제가 이제 그 이때까지 방송한 거하고 똑같은 입장입니다. 저는 피해 여성의 말이 구구절절이 이해가 됩니다. 스튜디오까지 가가지고 이제 그 TV조선에 인터뷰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피해 여성이 어제, 이게 어제 인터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날 제가 피해 여성이 경찰에 고소인 조사를 받았다. 지금 서울지방경찰청에서 고소인 조사를 받았다. 여기 여성 청소년계에서 성추행 사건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경태가 또 이게 무고로 여성하고 남자친구 고소한 거 있죠. 요거는 이게 반부패 수사대로 가서 다른 부서에서 수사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제 그 인터뷰에서 첫 질문, 참 이게 그 어제 고소인 조사했는데 정신적으로 힘들 텐데 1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일단 이게 짧게 좀 설명을 해달라. 이랬더니 피해 여성이 뭐랬냐. 국정감사 기간 중에 비서관들이 술자리가 있었는데 장경태가 왔고 제가 취해 있어서 몸을 잘 가누지 못했는데 몸을 잘 가누지 못한 저의 신체 여러 곳을 추행했던 것입니다. 여러 곳을 추행했다. 야, 장경태 내 어디 어디 만지냐 임마. 어디 어디 만지냐. 여러 곳을 추행했다잖아. 너게 허벅지 말고 어디 어디 만지냐. 그 목격자들은 뭐 완전히 그냥 완전히 더듬어 만진당, 완전히 온몸을 다 더듬어 버리냐? 너 거기에 당 이름이 더듬어 만진당 아니야. 더듬어 만진당. 더불어 민주당이 아니고 더듬어 만진당. 이게 민주당의 뿌리 깊은 DNA 아닙니까? 너게 여러 곳을 만졌다는데 여러 곳을 피해 여성이 그것도 방송에서. 그러면서 이게 또 이게 질문하니까 뭐라 했냐. 지난달 고소장 제출 전에 동석했던 여성 동료들에게 정황을 확인받으셨나요? 이렇게 질문하니까 전 남친이 상황을 목격하고 영상도 찍었고 제가 고소장을 제출하기 전에 그 자리에 계시던 동료 비서관님들께도 확인을 받았습니다. 딱 맞잖아, 제 말이. 완전히 동영상과 있고 남자친구, 전 남자친구, 그 다음에 동료 2명 확인. 이러면 이게 뭐 끝난 거 아닙니까? 질문. 또 근데 장경태 이놈이 자꾸 TV조선 보고 영상을 이게 모자이크 하지 말고 영상이라는데, 아니, 막 모자이크 안 하고 영상 틀면 TV조선이 징계 먹어. TV조선 징계 먹는다고. 성범죄에서 피해 여성을 특정하는 화면을 내보내면 징계 먹습니다. 그러게 우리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모자이크 처리 안 하면 TV조선이 징계 먹는다고. 2차 가해, 3차 가해 있기 때문에 여성의 신원이 노출되면 안 되잖아. 야, 장경태 무식한 놈아, 그것도 모르냐? 네가 옛날에 그랬잖아. 네가 여가 있을 때, 여성가족위원회가 있을 때 뭐 꽃뱀 프레임은 저급하다고 여성 보호를 위해서 쥐가 그래놨고 이게 TV조선에 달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 동영상을 보면요. 우리가 그때 우리 TV조선 동영상 보면 여성이 뭐라 했냐면, 아니 왜 거기에 손이, 아니 왜 거기에, 이렇게 동영상이 소리가 듣기는데, 근데 그 악의적 편집이라고 하니까 이 여성이, 피해 여성이 자세하게 들어보니 그게 아니고 더 있대. 말한 게. 아니 왜 거기에 까지만 나왔는데 들어보면 아니 왜 거기에 다음에 안 돼요 말까지 녹음이 다 돼 있대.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보면 장경태 이거 나쁜 손, 왼손 있잖아. 장경태 나쁜 손, 왼손이 허벅지, 아니 왜 거기에 요게 소리 듣기는데 피해 여성이 자세하게 다 들어보면 아니 왜 거기에 안 돼요. 여기까지 안 돼요. 여기까지 녹음이 돼 있다. 이런 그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질문에 아니 왜 1년이 지난 시점에 고소하셔서 합니까? 이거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 그 우리 장제원 의원 돌아가신 그 극단적에 있을 때 그분은 10년 다 돼가지고 고소한 것도 있는데 1년이 긴 기간도 아니에요. 왜? 피해 여성이 현직 비서관입니다. 이준석 의원실에. 또 이게 이준석이하고 장경태 친분도 있고 이게 소문나마게 지금도 이게 일하기가 상당히 곤란하다잖아요. 국회 소문나마게 또 뭐 온갖 여성이 꼬리친 거 아니냐 꽃병 아니냐 이러면서 또 이게 뭐 다른 왜 그 비서관에 또 강간미수에 빌미가 되느냐. 또 이게 그 이준석 밑에 선임 비서관도 강간미수로 고소했잖아요. 그 피해 여성이. 그러니까 이제 야 네가 뭐 두 건 당한 게 네 잘못 아니냐. 네가 뭐 꼬리치냐 꽃뱀이냐 막 이런 식으로 2차 가해를 하니까 여성들에게 여러 고민이 되잖아. 특히 직장이니까 의원. 그러니까 그게 왜 1년 전에 했느냐 이러니까요. 그 노자는 그때는 그게 남자친구니까 그때 그 당시에 남자친구니까 동대문구청에 신상을 털어가지고 이놈 맞지 이러면서 이게 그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이게 그 협박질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부담이 되고 거기다가 이제 그 또 노잖아. 그 자리에 있던 선임비서관 이준석 씨의 또 남자 그놈이 그 질이 나쁜 것 같아. 다 그놈이 또 이게 그 자기를 성폭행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근데 그 선임비서관이 뭐냐면 이게 그 장경태 사건 강제추행도 그렇고 또 이게 그 자기가 성폭행하려는 것도 전부 이게 피해 여성이 술에 취해서 마치 이게 피해 여성의 문제가 피해 여성이 뭐 해퍼서 술 먹고 막 너무 이게 정신 못 차리고 우리 꼬리치고 막 유혹하고 이런 이제 피해 여성 탓으로 이게 장경태 건이나 또 자기 성폭행 이것도 돌리려고 딴 데 가서 이게 그 피해 여성을 욕을 하니까 그리고 그 선임비서관이 또 다른 여성을 또 추행해가지고 또 이게 검찰에 송치됐다고 했잖아요. 그게 두 건이 있는 거예요. 그 선임비서관. 이 자가 온갖 피해 여성을 모욕 주고 딴 데 가서는 이 여자가 해퍼가지고 뭐 유혹하고 막 술 취해가 지가 먼저 만지고 장경태 이런 식으로 떠드니까 여자가 근데 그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진실을 밝혀야 되겠다. 이래가 용기를 내서 고소하게 되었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그 이준석 씨는 선임 비서관한테 협박받은 게 있냐? 실제 그 선임 비서관이 장경태 의원의 뜻이라면서 보도를 무마하려고 했다. 사건을 시키지 말자고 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경태한테 그 선임 비서관이라는 놈이 장경태 보고 경태형, 경태형 하는 놈이거든요. 어린 놈이. 그러니까 이놈이 계속 장경태의 뜻이니까 고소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입막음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앵커가 또 물었죠. 아니 장경태는 데이트 폭력이 본질이라 하는데요. 어때요? 이랬더니 참 이게 그렇죠. 황당하죠. 지금은 이제 그 남자친구하고 헤어진지 모르겠는데 근데 데이트 폭력? 그 남자가 이게 그 열받죠. 부인이 여자친구가 술 취해갔는데 장경태한테 막 성추행을 당하니까 열받으니까 이게 그냥 흥분할 수 있는데 그렇지만 이게 뭐 폭행을 하거나 그 다음날 숙취 때문에 술 때문에 출근 못했는데 무슨 감금을 해.
장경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엄마 네가 봤냐 둘이 관계를? 보지도 않고 이게 뭐 폭행 감금해가 뭐 데이트 폭력으로 출근 못한 것처럼 장경태 너 그 나중에 그 남자친구한테도 큰 범죄다. 그게 아니고 뭐 말다툼을 약간 한 적이 있지만 그게 자연스럽잖아. 그러나 그 폭행이나 감금은 전혀 없었다. 그래서 이게 장경태가 데이트 폭력으로 몰고 가는 거, 이거야말로 이게 그 말도 안 되는 가짜 허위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 그 뭐 자기는 마지막으로 이게 그 자기가 그래요. 지금 상황이 어떠냐 했더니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너무 힘들어요. 이게 우리나라 사회 그래. 이렇게 국회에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전부 이게 뭐 장경태 편들면서 이러고 있잖아요. 한심하죠. 같은 여성이라는 특히 그 뭐 서 뭔가 있잖아. 그 서영교인지 뭐 서영교 있잖아. 그 돼지처럼 아기 돼지인지 뭐 있잖아. 서영교 괌 꽥꽥 질러서 하는 돼지 목단 소리 그 꽥꽥 하는 서영교. 참 이게 그 서실한 게 좀 부끄럽네. 교자가 저희 아들이 교자 돌림인데 서영교가 내 조카인지 모르겠는데 참 이게 그 하는 짓 보면 같은 여성인데도 이게 그 장경태 편드냐? 한심한. 그러면서 이게 그 피해성이 그래요. 지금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너무 힘들고요. 그러면서 이게 SNS에도 뭐 자기들 마음대로 이게 막 전방위적으로 압력을 가하고 있다. 지금이라도 이게 그 자기나 남자친구에 대해서 이런 이제 그 공격을 중단해라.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호소를 했습니다. 피해 여성인데 용기를 내서 TV조선에 인터뷰도 했고요. 이미 경찰 조사도 받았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던 두 명도 확인해 줄 거예요. 무엇보다 이게 뭐 동영상을 우리가 보는 거하고 경찰이 보는 건 틀려요. 경찰에게 수백 배로 고화질로 확인해 보기 때문에 훤히 보입니다. 훤히. 우리는 이게 대충 막 제가 안경 벗고 이게 봐도 제가 눈이 좀 안 좋으니까 잘, 우리도 우리 눈으로 봐도 이게 보이는데 경찰이 보면요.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어요. 현미경보다 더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여러 가지로. 따라서 이게 뭐 장경태는 이제 끝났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걸 방송한 거는 피해 여성이 용기를 내서 직접 진실을 밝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피해 여성의 말이 아주 상식에 맞고 일관되고 구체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수많은 협박과 받았고 그러면서 이게 고민에 고민을 했고 그러다가 이제 그 선임 비서관 남자놈이 엉뚱한 소문 내면서 말도 안 되게 하니까 이제 그 진실을 밝힌다. 이렇게 이게 다 자연스럽잖아요. 자연스럽고 이게 동영상과도 일치하고요. 특히 그 피해 여성이 뭐 장경태한테 돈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 꽃뱀처럼 이제 돈을 넣으면 몇 억 갖다 줘도 합의 안 할 거야. 돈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요.
그러게 무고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보고요. 앞으로 또 이게 이제 뭐 고담하게 경찰에서 장경태 소환 이게 놓을 겁니다. 장경태 소환 여기 놓으면요. 또 이게 새로운 뉴스가 나오면 제가 정확하게 빠르게 빠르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이제 그 피해 여성의 진술은요, 상당히 그 신뢰성이 있고 일관성과 구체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